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5시 뉴스입니다. 목포의 한 중학교에서 벌어진 집단 학교폭력 사건에 대한 MBC 보도 이후에 가해자의 부모 중 한 명으로 지목된 현직 목포시 의원이 공식 사과했습니다. 해당 목포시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아버지와 공직자로서 참담하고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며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인 피해를 입은 피해 학생과 가족들께 진심으로 사죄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아이에게 내려질 어떠한 사회적, 법적 처벌도 무관용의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며 피해 학생의 고통을 덜 수 있도록 모든 조치를 취해 나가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해남군이 우슬체육관에서 제52회 군민의 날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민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군민 헌장 낭독과 새로운 만남, 미래로의 도약을 주제로 하는 퍼포먼스, 국민의 상과 군정발전 유공자 시상식이 이어졌습니다. 또 배드민턴과 탁구 등 체육 경기와 전통 민속놀이 체험 등이 펼쳐졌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전남 서부권 특수교육 환경 개선을 위해서 추진한 공립특수학교 신설 계획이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가칭 온미래 학교는 사업비 450억 원을 투입해 옛 일로초 죽산분교장 부지에 고등학교 6학급, 전공과 8학급 규모로 조성되며 오는 2029년 개교를 목표로 사업이 추진됩니다. 전남교육청은 기존 사립특수학교는 유치원과 초중학교 학급을 확대 운영하고 신설될 특수학교는 고등학교 이상 과정을 담당하도록 체계를 정비한다고 밝혔습니다. 제33회 전남 장애인 체육대회가 내일까지 장성군에서 열립니다. 벽을 넘어 다 함께 하나 되어 힘차게라는 구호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서는 전남 22개 시군과 21개 경기단체에서 15,000여 명이 참가해 게이트볼과 보치아 등 21개 종목에서 열띤 경합을 펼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5월을 전남 방문의 달로 정하고 숙박료와 체험료 등 특별 혜택을 제공합니다. 전라남도는 전남 관광 플랫폼 앱을 통해서 예약하면 숙박업소 이용료와 워케이션 이용료 등을 50% 할인하고 주요 관광지와 체험시설 입장료를 할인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할인 이벤트는 주소지가 전남이 아닌 관광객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해양 레저시설이 모여있는 항구에서 선박을 대여하거나 정비를 하는 마리나업 등록과 관리 권한이 이달부터 해양수산부에서 전남도로 이관됩니다. 전남도는 마리나업에 대한 등록과 변경, 휴폐업 신고뿐만 아니라 법령 위반 시에 과태료 부과와 선박 종사자에 대한 안전관리감독 권한도 넘겨받게 됩니다.
함평군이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하는 청년 농촌 보금자리 조성사업 2차 공모에 최종 선정이 돼서 사업비 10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귀농귀촌을 희망하는 청년층을 대상으로 함평군은 수호리 일대에 단독주택 30호 규모의 임대주택단지를 조성하고 인근 스마트팜과 연계해서 주거와 영농 기반을 함께 제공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2년 동안 준비했던 라이즈 사업 수행 대학을 선정해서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전남도는 글로벌 지역 특화 인재 양성과 초연결 공유 캠퍼스 등 5대 프로젝트를 선정하고 지역 17개 대학을 과제별 수행 대학으로 선정했습니다. 또 미선정 사업과 추가 과제를 포함해서 82억 규모의 재공모를 이달에 추진할 예정이며 올해 라이즈 사업에는 모두 673억 원이 투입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